시장님 모시고 온 시청 관계자분들이 시장님 옆에 계셔서 같이 말씀도 나누고 이런 것은 이렇게 해야 됩니다 하는 얘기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일로 오시죠.
안녕하십니까. 시장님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저는 마천동에서 48년 살았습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마천동 시장에 반찬가게를 운영하는 이사직을 맡고 있습니다. 다른 거 아니고 마천동 시장의 총 길이가 동에서 서쪽까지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한 360m 정도 거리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방범, 방화, 도난 여러 가지 불미스러운 일이 밤으로 많이 일어납니다. 그래서 중간중간 요새 부분에다가 CCTV를 좀 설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가게마다 조그만 원형 간판이요. 그건 멀리서도 지금 한눈에 지금 찾아볼 수 있는 가게가 지금 그런 게 좀 시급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한번 좀 설치해 주셨으면 하고 좀 부탁드리는 겁니다.
예. 저는 마천시장의 이사를 맡은 고대식입니다. 예, 전번에 그 시정원이나 우리 정 의원님께 하고 건의를 한 적이 있는데요. 실상 우리가 이 지역이 140여 개의 점포가 있는데 거의 다 세를 들고 있는 점포입니다. 실상 지금 어려운 상태에서 지금 장사들을 하고 있는데, 삼성에서 그 SDS라는 그 전광판을 설치해 줬습니다. 근데 그거 해놓은 거 갖고 그걸 참 좀 좋아서 좀 우리 상인들이 좋아했는데, 단 이게 뭐냐면 전기료가 상당히 많이 나와서 이 지금 현재 우리 상인들이 2만 원씩을 회비를 냈었는데 10,000원씩을 더 증가를 하게 됐습니다. 그래갖고 그냥 많은 그 상인들이 어려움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전기료 관계를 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모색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는 아까도 그 시장 보셨겠지만 이 마천중앙시장은 이 화장실이 미비합니다. 이 화장실 시장 안에 그 화장실이 하나인데요. 그 뭐 너무나 협소하고 그래서 여기 그 마천시장 그 부지가 있습니다. 142번째 그 부지를 활용해 가지고 어린이나 뭐 쉼터를 고객 쉼터 그리고 화장실을 그 개설해 주시면은 그 유효하게 그냥 예.
예. 그러면 제가 물어보겠는데 그 부지는 누구의 소유입니까?
마천시장.
아, 시장 소유니까 이 부지를 쓰는 거는 아무 문제가 없고 그게 건축 그 화장실을 지어주기만 하면 됩니다.
예. 예. 예, 그렇습니다. 자, 그럼.
시장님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다른 게 아니고 여기 촉진구역이 되고 나서 <clears throat> 반대하시는 분들이 소송을 해서 1심에서는 이기고 2심에서 져서 대법원에 지금 항소가 돼 있는 걸로 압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이제 여기가 지정이 빨리 해제가 되든지 아니면 추진을 하든지 어떤 그게 돼야 되는데 여기 7년 동안 계속 이게 머물러 있다 보니까 상인들이고 뭐 이 주역 주민들이고 굉장히 불편한 그런 <clears throat> 가운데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결정을 빨리 해서 주민들이 안전하게 상업도 하고 또 안전하게 거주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검토해 주셨으면 합니다.
예, 예. 알겠습니다. 예, 예. 그러면 한번 뭐 시간이 많지 않으시니까.